수영장. 수영장만 들어도 웃겨. 막 미칠 것 같아. 또 있어, 또.
수영장에서 비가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진정해, 진정해.
수영장에서 비가, 야, 난리 나네.
자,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야, 빨리, 빨리, 빨리 들어.
야, 빨리.
빨리 들어.
와.
이거 어떻게?
야, 빨리, 빨리.
야, 뭐야 이거?
앞에 봐주세요. 어제 제 배를 때렸죠? 전 잘못한 게 없는데. 정말 정말.
야, 긴장하세요. 이 자식들 왜 자꾸 두 대 때려? 어?
Nope. Nope.
아, 잠깐만. 지금 이렇게 던지면.
Nope. Nope.
아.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야, 이거 뭐야, 씨, 야, 나 뭐 했냐?
주사님 뭐예요?
이렇게 하지 않냐, 보통?
Nope. Nope.
아이!
2 hours later.
아이, 뭐야, 씨. 아이!
아, 재밌다. 야, 원주가 멈춰봐. 멈춰! 죽겠다고. 죽겠다고.
A few moments later. One eternity later.
야, 살려, 살려. 살려달라고.
아, 잠시만. 아, 이제. 아.
참, 참, 참.
참, 참, 참.
야! 야! 막내가 마토를 이겼네.
야, 넌 못하는 게 뭐냐?
자, 5, 6, 7, 8,
야, 얘
좋아! 빠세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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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세요, 좋아!
야, 얘 미래를 본다니까. 야, 얘가 미래를 봐.
아니.
치아, 드라큘라, 똥, 급동, 급동. 어, 변비.
감정일기.
아, 이발레, 이발레, 이발레.
아,
이죠?
와, 진짜 못한다. 와, 진짜.
저거.
88건만 아니면 취급 안 해요.
좀 치고 그냥. 아, 이말로 채워주시고.
아, 이거 좁아가지고. 야, 뭐.
이거 왜 세게 잡으면 난 누르라고 했지. 덕이.
좋아요. 똥카다 파워. 용서하지 않겠어.
용서 안 할 거야.
힙합은 죽었어요.
지켜봐.
오직 세일러문만 살아남았어.
야, 셀러문 근육 봐. 아, 어떡할 거야.
하나, 둘.
야, 스톱, 스톱, 스톱. 아, 스톱 할게요. 아,
막내가 악마래.
막내가 신났네, 막내가.
어?
야, 카메라 들어오기 전부터 했어, 마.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홍삼 키즈입니다. 마음은 키즈니까. 완전 맛없어.
마셔보자 일단. <laughs> 잠시 기다려봐라. 살짝만 해놓을게. 1분 1분. 진짜 멀리 간다 저기.
살려주세요.
무슨 아 원래 이렇게 찍은 거야? 아니야, 회복해. 봐봐.
사진 잘 나왔어요. 정국이 사진 아주 잘 나왔어요.
야, 너 작업실에 혼자 있으면 야, 야, 귀신 올 것 같다.
좀 무섭긴 하겠다. 막 카오스들이.
네 피규어들이 막 그러고 있어 막. 야, 네 피규어들이.
여기 웃는다고 <laughs> 한번.
윤기 형 트레이드마크 표정 아니야?
이게 무슨 춤이죠? 네? 주정뱅이 춤인가요? 이게 무슨 춤이죠? 주정뱅이 춤인가요?
맞습니다.
아, 이름 붙이면 되겠네요. 이제부터 이건 주정뱅이 춤입니다.
그렇습니다.
좋았어요.
여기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 솔직히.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니면 이것도 괜찮습니다.